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라이카 팀의 쫑앵커 이종원입니다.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이번 공연을 마지막으로 공연을 하게 된 배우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막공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부터 사진 및 영상 촬영이 가능하니 자유롭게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로케보트와 캐롤라인 역할을 맡은 한보라 배우님입니다.
와, 와 이제 막공날이 진짜 왔네요.
앞으로, 앞으로 한 발짝 나오세요.
아, 어, 진짜?
네, 센터로.
그렇게까지?
네네.
어, <laughs> 일단 어, 제가 너무 사랑하는 이 작품 라이카를 함께 해준, 만들어주신 어, 우리 작가, 작곡가님, 연출님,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들, 그리고 이 막공까지 이렇게 전석을 가득 채워주시고 행성에 늘 놀러와주신 우리 모든 존재 여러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처음 이 작품 리딩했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어, 그때 대본을 보고 음악을 듣고 이 작품하고 큰 사랑에 빠질 거라는 걸 예상은 했습니다. 어, <laughs> 근데 이거 만들면서 진짜 이 작품을 더 깊이 많이 많이 사랑하게 됐고, 사실 제 마, 어, 마음속으로 우리끼리 있으니까 제 마음에 이제 일 등 작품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 작품을 너무너무 많이 사랑했고, 정말 매일 출근하고 여러분들을 만나는 이 시간이 가장 하루에 설레이고 즐거운 시간이 정말 됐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로케보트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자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계속 지켜보는 일을 제일 많이 하는데, 어, 이걸 지켜보면서 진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저랑 같은 생각을 나눴을 것 같은데, 어, 정말 이 세상에는 다양한 생각과 정말 다양한 너무 다른 형태의 많은 존재들이 있구나. 우리가 정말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결국에는 그 모두가 모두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점, 그게 자-, 이 공연을 통해서 제가 배운 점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삶을 살아갈 때도 아, 우리는 다 다르고 누군가는 생각이 부딪히고 그럴 수 있지만 정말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이 많은 존재들이 어딘가에 다 함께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걸 생각하니까 이 공연이 저한테 더 큰 힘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 공연 정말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이 시즌 돌아온다면 또 이렇게 함께 꼭 하고 싶은 그런 아주 여운이 오래 길게 남는 그런 작품이 저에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작품 또 그리고 저 역할 모든 것들, 이 많은 것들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장미 역할의 서동진 배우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장미로 어, 두 달 동안 여러분과 함께 또 공연한 장미라고 합니다. 장미라고 합니다. 네. <laughs> 서동진입니다. 네. <laughs> 아, 제가 할 말을 되게 많이 생각해 왔는데 이렇게 한보라 배우님께서 앞에 다 하셨어요. 저희는 정말 유전을 공유하고 있는 것 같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갑자기 깜깜한데, 네, 어, 제가 저도 되게 오랜만에 이 창작 초연 작품을 했는데 리딩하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이 초연의 힘이라는 게 정말 좀 크구나라는 거를 좀 느꼈던 작품이고, 그러니까 모두가 이 라이카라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스태프분들, 창작진분들, 배우, 그리고 밴드까지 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뭔가 이 하나의 작품을 만든다라는 작업을, 뭐 다른 공연도 물론 그렇지만 이 라이카 하면서 그런 어떤 끈끈함, 사랑 이런 것들을 많이 느껴서 또 저한테 좀 남달랐던 공연인 것 같고, 그리고 어, 이 공연의 내용처럼 어, 우리 함께한 배우들, 스태프들, 함께한 동료들에 대해서 어, 한 두 달, 세 달, 연습까지 하면 네 달 정도, 다섯 달? <laughs> 점점 늘어나네. <laughs> 어, 이해, 서로에 대해서 이해를 해가는 과정을 저도 겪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도 정말 너무 소중한 경험이었고, 여러분들에게도 어, 이 라이카를 함께한 순간들이 정말 소중한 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랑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왕자 역할의 조형균 배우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왕자 역할을 맡은 조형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를 거면 확실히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사실 인간을 너무 싫어하지만 누구보다 사실은 인간을 사랑했던 어, 왕자 역할 이제 막 공연이 끝났는데 참 이 작품은 저도 이제 반려동물 어, 강아지를 세 마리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공연 끝나고 그렇게 빨리 집에 가고 싶더라고요. 막 기다리고 있는 강아지들이 생각나고 어떤 나의 어떤 소중한 존재들이 어, 막 보고 싶고 막 이런 작품이었는데 아, 저도 이제 막 좀 말을 준비해오긴 했었는데 생각이 잘 안 나네요. 뭐, 예. 어? 아, 예. 나만 얘기하지? 어, 네.
그냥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그 저희 의상이 처음 나왔을 때 어, 핑크 옷을 보고 이게 맞아? 라고 했던 나무랑 성식이랑 <laughs> 어, 예, 근데 누구보다 이렇게 핑크 왕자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창작 뮤지컬 초연이 어, 사실 어, 뭔가 여러분들 모든 대중들에게 알리기도 시간도 오래 걸리고 참 여러 가지 시간의 제약이 굉장히 많이 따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초연 창작 어, 뮤지컬 라이카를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또 저희 또 바오밥들까지 이렇게 너무 사랑해 주셔가지고 진짜 매회 너무 행복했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 어, 예, 아쉽습니다. 어, 전 너무 이렇게 바오밥이랑 우리 배우들한테 저도 모르게 길들여져 있어가지고 어, 너무 아쉽지만 또 여러분들 이렇게 또 많이 사랑해 주셨으니까 아마 또 그죠? 재연도 오지 않을까? 아, 이 정도 반응이면 못 오죠. 재연도 오지 않을까? 아, 재연을 기다리면서 어, 다시 한번 라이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 원캐로 사실 진짜 매회차 사실 하는 것도 굉장히 많고 퀵 체인지도 많고 소대에서 합창도 엄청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해 한 해 정말 최선을 다해준 우리 바오밥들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그 총막 아니고요. 저녁에 또 공연이 있으니까요. 아, 저녁 공연도 많이 많이 보러 하시고 어쨌든 라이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라이카 역할의 김환희 배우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카 역할을 맡은 어, 김환희입니다. 아, 참 이 공연은 <laughs> 어, 막공 이렇게 어, 막공 인사가 참 사실 부담스럽긴 해요. 그동안 제가 느낀 것들을 관객분들에게 나누고 이것을 함께한다는 게 참 고맙고 감사한 일이지만 기쁜 일이고, 아, 어떤, 난 너무 많은 걸 느꼈는데 어떤 거를 정리해서 어떻게 잘 말씀드려야지 이런 부담감이 있어요. 근데 어, 이제 자연스럽게 너무 자연스러운 게 좋더라고요. 그동안 준비한 적도 있지만 오늘은 어, 이 막공을 하면서 라이카를 떠나보내는 게 좀 미안해요. 끝까지 책임을 져주지 못한 것 같아서 사실 이게 여기 극 안에서만, 이 극장 안에서만 일어나는 판타지스러운 얘기가 아니잖아요. 세상에 어, 아직도 벌어지고 있는 그런 약자들을 위한 얘기, 그리고 음, 인간들 얘기, 존, 소중한 존재에 대한 얘기인데 어딘가에 있을 정말 최약체 라이카 같은 인간이나 존재나 그런 생물들을 위해 절대 잊지 않고 어, 그 약자들을 위해 귀 더 기울일 거고 더 음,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려고요. 음, 뭔가를 노력하겠다라는 건 좀 억지스러운 것 같고 제가 할 수 있는 것, 제 자리에서 제 삶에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들을 더 추가해 보려고요. 너무 고마운 공연이었고 어, 저에게도 치유가 됐던 공연이었고 많은 어, 메시지를 가져다준 인생이 정말 어, 바, 어, 다르게 보일 만한 그런 메시지가 가득 담긴 공연이었어요. 어, 이 극을 써주신 한정석 작가님, 어, 세상에 이렇게 나와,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극에 너무 감동스러운 음악을 입혀주신 어, 잠시만요. 이선영 작곡가님. <laughs> 죄송해요. 맞죠? 왜 그래? <laughs> 아, 이선영 작곡가님. 어, 진짜 그냥 흥얼거릴 수 있죠. 한 번 본 사람들도 계속 제 앞에서 와 이렇게 막 부를 정도로 너무 따뜻하고 음율이 너무 귀에 쏙쏙 박힐 정도로 음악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것들을 움직임으로 어, 말이나 표정이나 어, 노래로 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또 춤으로, 안무, 움직임으로 어, 또 어, 탄생시켜주신 우리 유선, 홍유선 어, 안무 감독님도 감사드리고, 또 너무 다채롭게 이 극을 생명력, 생명력 가득하게 만들어주신 우리 박소영 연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에겐 인생에 있어서 너무 큰, 어, 도움이 될 만한 작, 될 것 같은 작품으로 남을 것 같고요. 우리 뒤에서 항상 있어주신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우리 원캐스트로, 어, 함께 해주신, 한 명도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막공까지, 내일 저녁까지 남아있지만 막공까지 안전하게 이렇게 원캐스트로 해주신 배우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여기 한자리 한자리 소중하게 채워주신 관객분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인생에 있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힘들 때나 억울할 때나 기쁜 일 있을 때 라이카를 생각하면서 위로받으시고 행복하시길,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뮤지컬 라이카는 일 회 공연만 남기고 있습니다. 어, 뮤지컬 라이카가 햇살처럼 여러분들 가슴속에 스며들어 어, 저희를 재연까지 조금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어, 마지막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공연 무사히 잘 마치고 유정의 미를 거두겠습니다. 자, 배우분들 이제 인사하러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뮤지컬 라이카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